오늘은 이제 중지곤 일효,
일효는 서리가 밟히고 굳은 얼음이 이른다.
얼음이 이제 밟히기 시작하고 이제 얼음이 그 괘의 모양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반드시 미숙해서는 시경과 서경을 익히고 장에서는 공로와 이름을 얻는다. 대개 반드시 양월에서 생겨야 가하다.
살짝 이해가 조금 어려운 본문 중에 하나예요. 하기도 합니다. 바르지 않다는 거는 사회의 아, 법적인 문제가 실제로 일어날 수가 있겠어요.
성격이 좋고 덕이 있고 군자이고 중도로 하고 막 도가 있고.
착하다, 선하다라는 말은 좋기 때문에 선하다, 이거 선하다 수 있겠구나, 이혼할 수 있겠구나, 막아야 한다는 막아라 이거든요. 그 뭐야? 또 이루어진 효기 때문에. 겨울이 끝나면은 추위가 가장 깊지만 재앙이라는 단어가 여러 굉장히 큰 어떤 문제를 말해요. 중지곤으로 이제 저희가 가네요. 음, 보통 이제 주역을 이제 이야기를 할 때는 보통 중천건, 그 다음 순서로 이제 중지곤으로 이제 이동을 합니다. 오늘은 이제 중지곤 일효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효는 서리가 밟히고 굳은 얼음이 이른다. 이 중지곤에 들어가면서 갑자기 얼음과 서리 이런 말이 나오는 거는 우리 다른 주역 이제 그 되게 대가, 주역의 대가분들이 유튜브나 인터넷이나 책에 보시면 설명이 많이 나와 있듯이 음의 기운이 많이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괘이기 때문에 중지곤 일효를 딱 들어가면서 이제 서리와 얼음 이제 이런 단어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본문을 이제 넘어가 보면 상전이 말하기를 일효는 서리가 밟히니 음이 얼기 시작한다. 길들여 그 도의 이름으로 몹시 이 굳은 얼음이다. 얼음이 이제 밟히기 시작하고 이제 얼음이 이 단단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굳는 얼음이다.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중지곤 일호의 이렇게 그 괘의 모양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본문을 읽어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는 거니까 넘어가 볼게요. 협자는 반드시 미숙해서는 시경과 서경을 익히고 장에서는 공로와 이름을 얻는다. 대개 반드시 양월에서 생겨야 가하다. 이렇게 돼 있죠. 하락이수 본문들 중에 중지곤 일효 협자 본문은 살짝 이해가 조금 어려운 본문 중에 하나예요. 반드시 미숙해서는 시경과 서경을 익히고 장에서는 공로와 이름을 얻는다. 대개 반드시 양월에서 생겨야 가하다. 양월에서 태어난 사람은 이와 같이 된다. 그래서 양월이 뭐냐면 밑에 설명이 이제 다 돼 있어요. 그건 읽어보시고, 미숙해서는 저거는 이제 어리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에는 시경과 서경을 반드시 공부하고, 장에서는 저 장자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 좀 커서 젊어서 이거예요. 커서는 공로와 이름을 얻는다. 그러니까 어릴 때 공부를 하고 그 어릴 때 공부를 한 것으로 나이가 들면 내가 이름을 얻고 그 다음에 공을 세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단어, 단어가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미숙하다, 어리다 이 말이 나오는 것은 아, 이 사람이 한 시기 동안은 실수를 저지르는 시기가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실수를 저지르는.
아이와 같이 행동을 해서 장성한 사람과 다른 그런 행동을 하는 어떤 시기를 보낼 것이다. 시경과 서경을 익히고, 예, 저것은 이제 그 밑에 설명이 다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그거는 공부를 한다. 쉽게 말씀드리면 공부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장에서는, 장하게 되어서는, 즉 나이가 좀 들어서는, 젊어서는, 서른이 넘어서는, 좀 나이가 돼서는 공로와 이름을 얻는다. 이름이라는 것은 이제 명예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글귀가 이렇게 좀 심플하죠. 심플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뭔가 이렇게 막 얘기하기는 조금 어렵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진 않아요. 응용을 하는 게 좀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미숙하고 어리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것은, 아, 한 시기 동안 이 사람이 실제로 미숙하고 어린 행동을 하겠구나. 그러면 결혼 생활에 있어서도 좀 철없는 행동을 하겠구나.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장하다, 나이가 들어서는 좀 장성해서는 이 사람이 한 시기 동안은 미숙하고 아이처럼 행동을 하다가 공부를 하고 예절을 터득하고 어떤 시기를 거치고 난 다음에는 장하게 어른처럼 철이 든다. 원래는 철이 들지 않았던 사람이 나중에는 철이 든다. 이런 말이에요. 만약에 이 본문이 선천에 나왔다. 그럼 이 사람이 어린 시절을 딱 봤는데 어린 시절에 이 사람이 되게 철없이 행동하고, 근데 또 뭔가 열심히 해요. 공부는 열심히 하고 자기가 이렇게 하려고 하는 어떤 기술이나 이런 것도 열심히 익히려고 하는데 좀 철이 없어. 예, 뭐 좀 답답한 면도 있고 이렇다. 근데 공로와 이름을 얻는다, 장하다 이런 말이 나오기 때문에 이 사람의 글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이 사람이 아직 어린 사람이라면 이 사람의 글귀가 맞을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든 공로와 이름을 얻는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불협자는 봐볼게요. 자, 불협자는 중도가 아니고 바르지 않으며 위를 어기고 간사함을 익힌다. 다른 사람은 손해보게 하고 자기는 이익을 더하며 가난하면 고깝게 여기고 아첨하면 기뻐하니 끝내 그 뒤가 이 선하기는 좋기는 불능하다. 좋을 수 없다 이 얘기죠. 불능이라는 거는 할 수 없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선할 수 없다, 좋게 될 수가 없다. 그 마지막이. 자, 중도가 아니고 바르지 않다. 중도가 아니고 바르지 않다. 그러면 중도, 내가 치우치지 않고 이렇게 점잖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바르지 않다는 것은 실제로 어떤 문제를 일으켜요. 바르지 않다는 말이 나오면. 그래서 우리가 하락이수에서 바르지 않다 이 말이 나오면 법적인 문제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바르지 않다는 거는 사회의 보편적인 규범이나 사회의 보편적인 룰에 내가 어긋나는 행동을 한다 이 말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법적인 문제가 일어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위를 어기고 간사함을 익힌다. 아, 법적인 문제가 실제로 일어날 수가 있겠어요. 자, 위를 어긴다는 건 뭐예요? 윗사람을 내가 등지고 윗사람과 내가 싸우고. 보통 이제 하락이수에서 어긴다는 말이 나오면 그 말은 배반한다는 뜻이에요. 배반하는 일이 생기고 뒤통수를 맞거나 뒤통수를 치는 일이 생긴다 이 얘기거든요. 그리고 간사함을 익힌다. 간사하다는 건 뭐냐면 나의 사적인 이득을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입힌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게 문장의 뒤에도 이 말이 나와요.
다른 사람은 손해보게 하고 자기는 이익을 더한다. 실제로 이제 그 임상을 실제로 해보면 이 글귀를 이제 어떤 운에서 만나신 분이나 그런 분들을 보면 본인이 이렇게 의도하지 않았는데 자꾸 다른 사람한테 손해를 입히고 그 손해를 입히면서 자기는 이득을 취하는 그런 과정을 겪어요. 실제로 이 글귀를 보면 만약에 이게 선천에서 나오면 바르지 않으며 중도가 아니며 이런 것들이 이 나의 개인적인 성격으로도 나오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손해보게 하고 자기는 이익을 더하는 게 내가 의도해서 그렇게 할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글귀가 대운에서 나오면 우리가 이제 독서를 하실 때 이걸 읽을 때 어떻게 읽냐면 선천 글귀에 나오는 말들에 이렇게 배치되는 말들은 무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사람이 이 글귀가 대운에서 나왔고 선천 글귀를 보니 성격이 좋고 덕이 있고 군자이고 중도로 하고 막 도가 있고 이렇게 좋은 말들이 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만약에 이 사람이 중지곤 일효 불협자를 운에서 얻어서 대운이나 연운에서 얻었다. 그러면 선천에서 이 사람이 성격이 좋은 사람이라고 나왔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나오는 중도가 아니고 바르지 않으며 라는 말은 본인 게 아니에요. 나머지 말만 본인이 이 운에서 일어나는 거죠. 위를 어기고 간사함을 익히고, 네, 나는 이득을 더하고, 예, 이렇게 되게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죠. 간하면 고깝게 여기고, 자, 간하면 고깝게 여기고 뭐냐면 다른 사람이 나한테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라고 충고를 하면 뭔 소리야? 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첨을 하면 기뻐한다. 그러면 와, 이게 사람이 돈이 중요하지 이득이 중요하지 저 사람들하고 같이 살 거야? 그렇게 하면서 사는 거지 원래 세상이 그래. 그러면 그럼 그럼 그 말이 맞지 딱 이러면서 아첨하면 기뻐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하락이수에서 저 이제 기뻐한다는 말이 나왔어요. 하락이수에서 이 기쁠 희자가 등장을 하면 예, 저것은 결혼과 연애를 뜻하는 글자예요. 그러니까 자, 이 사람은 뭐야? 아첨하면 기뻐하니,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아, 기쁠 희자가 연애와 결혼을 뜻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아, 이 사람은 연애와 결혼을 하는데 그 연애와 결혼을 어떤 사람과 해요? 아첨하는 사람과 하는 거예요. 별로 질이 좋지 않은 사람과 인연이 닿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 사람이 선천글귀에서 인연을 만나는데 인연을 좋은 사람들을 만난다 라고만 되어 있으면 이 운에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에 아첨하면 기뻐하니를 되게 나쁘게 쓰지 않을 거예요. 선천글귀가 우선이니까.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선천글귀도 별로 안 좋은데 대운에서 효를 얻었다. 그러면 굉장히 안 좋은 사람을 만나서 이렇게 함께 할 거예요. 끝내는 그 뒤가 선하기는 불능하다. 자, 이 십팔 번인데 착할 이 선자잖아요. 하락이수에서 저 착하다, 선하다라는 말은 좋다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고 좋기 때문에 선하다, 이거 선하다. 선하다는 게 뭐 다른 사람들한테 공통적으로 이득을 안긴다. 예, 모두가 다 함께 이 기쁜 일이 생긴다, 함께 좋아진다, 이런 것들을 이제 의미를 하거든요. 착할 선자가. 그렇게 되기는 불능하다. 아, 배우자하고 사이가 안 좋아질 수 있겠구나, 이혼할 수 있겠구나, 동업자하고 되게 크게 싸울 수 있겠구나, 힘들어지게 되겠구나, 예, 이런 것들을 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선천에서 이 글귀를 타고나신 분들은 인생을 살면서 스스로 항상 이렇게 돌아보시면서 아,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입히면서까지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되겠다. 이렇게 함으로써 내 인생을 바꿔나가실 수가 있고, 만약에 이 글귀를 대운에서 만나셨다면 이 글귀가 나온 시기에 새롭게 만나는 사람들을 조심하셔야 되고, 또 내가 조심해야 돼요. 사람들을 대할 때 내가 저 사람들한테 혹시 피해를 끼치고 있지는 않은지, 내가 내 이득을 위해서 사람들한테 실수하진 않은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 글귀가 대운이나 연운에서 나오면 그 시기 동안은 나도 모르게 내 이득을 위해서 다른 사람한테 자꾸 이렇게 실수를 하게 돼요. 이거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해운을 보면 재직자라면 참소와 아첨하는 재앙을 막아야 한다. 참소라는 것은 헐뜯는 거죠. 안 좋은 이야기를 듣는, 막아야 한다. 이 운이 되면은 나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이 돌 수가 있어요. 그 역으로도 마찬가지예요. 하락이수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내가 운이 안 좋을 때에는 내가 그거를 받는, 안 좋은 걸 받는 사람인데, 내가 운이 셀 때는, 좋고 나쁨을 떠나서 내가 운이 셀 때는 내가 가해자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참소와 아첨의 재앙을 막아야 한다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내가 이런 것들을 하는 사람이라고 내 선천글귀 이런 말이 나오거나 대운에서 이런 말이 나오면 내가 다른 사람한테 참소와 아첨의 재앙을 끼치는 사람이 되기도 해요. 항상 그 내가 주체인지 객체인지를 항상 생각을 해야 돼요. 내 운이 지금 내가 가해자의 운에 들어와 있는지 내가 당하는 사람의 운에 들어와 있는지 이걸 항상 생각을 해야 돼요. 아, 저 사람은 다른 사람한테 참소와 아첨을 통해서 재앙을 안기고 막 이런 사람은 아닌데? 근데 오히려 그 사람의 인생을 보니까 그런 걸 당하고 있어요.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건 뭐냐면 이 사람이 저런 거를 당하는 시기인 거예요. 음. 자, 그 다음에 학습자로 넘어가면 학습자는 이제 공부하는 사람이죠. 시기와 투기의 어떤 탄식을 막아야 한다. 아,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할 때 뒤에서 이렇게 수닥수닥 거려가지고 안 좋은 소문을 내가지고 내가 시험에 합격하거나 또는 내가 취직을 하거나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방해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자, 일반적은 모든 경우에 적용이 된다 그랬죠. 자, 일반적이라면 원수지고 원망하는 근심을 막아야 한다. 자, 원수지고 원망할 정도면 그냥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정말 험한 일이 일어난다 이거예요. 그 어떤 분이 이 선천에서 선천 글귀가 별로 이렇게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어요. 그분도. 그런데 대운에서 이제 이 중지곤 일 호를 만났는데 그분이 실제로 이 시기에 굉장히 큰 소송을 했어요. 근데 그 소송이 되게 억울한 어떤 입장이 돼가지고 되게 힘들게 소송을 하면서 이렇게 넘어가셨거든요. 하락이수에서 막아야 한다라고 되어 있으면 이건 무슨 말이냐면 대비를 하면 막을 수 있다. 어느 정도는 막아진다라는 말이에요. 어느 정도는 막아진다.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이 생긴다라고 딱 끝나면 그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막아야 한다라고 되어 있으면 그거는 어느 정도는 내가 그거를 예방을 하고 비껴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 막아야 한다는 막아라 이거든요. 그 뭐야? 너 막을 수 있으니까 대비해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음명이라면 집과 일을 대단하게 일으키니 곤의 도가 장차 길어지는 까닭이다. 곤의 도라는 건 뭐냐면 이 중지곤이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음으로 이루어진 효기 때문에 겨울의 끝을 다 이렇게 나타내는 이 괘예요. 이 괘 자체가 겨울의 끝. 자, 겨울이 끝나면은 추위가 가장 깊지만 동시에 이제 봄을 향해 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음이 끝나고 양이 길어지기 시작하는 그런 시기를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괘 자체가. 그런데 일효잖아요. 일효. 일효는 뭐예요? 중지곤이 이제 시작되는 효예요. 그러니까 추위가 이제 시작되는 효죠. 육효까지 가면은 이제 따뜻해지기 시작할 텐데 일효는 이제서야 추위가 시작되기 때문에 곤의 도가 길어지기 시작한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추위가 깊어지는 이 일효부터 깊어져서 육효까지 이제 갈 거니까 여기 이 기운을 탄 음명의 사람이라면, 양의 사람이 아니라 양기의 사람이 아니라 음기를 많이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라면 집과 일을 대단하게 일으킨다, 이런 말이에요. 밑에 설명 다 써놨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자, 그 다음에 네, 원문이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자, 음기가 바야흐로 짙어지고, 네, 서리가 밟히니. 자, 음기가 바야흐로 막 짙어진다. 뭐 일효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이 이 중지곤 일효를 설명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음이 이제 막 자라기 시작했다. 때를 기다리면 움직이기에 형통하다. 양이 강해짐을 볼 것이다. 근데 일효부터 계속 올라가서 육효를 넘어가면 이제 겨울이 끝나요. 그래서 봄이 이제 다가오기 시작하죠. 그래서 기다리면 양기가 강해지는 거를 내가 보게 된다. 이 말이에요. 이 괘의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구름 가운데 한 힘이 도와 시작하게 받쳐주니 물가로 다니는 사람은 북방에 있다. 자, 구름이라는 단어가 하락이수에서 나올 때 그 구름이라는 단어가 앞뒤 문맥이 나쁠 때에는 구름은 나의 큰 방해를 뜻해요. 어떤 세력을 이루어서 나를 방해하는 걸 뜻하거든요. 그런데 구름이라는 말이 보편적으로 나올 때에 앞뒤 문장이, 앞뒤 문맥이 나쁘지 않을 때에는 구름은 벼슬을 하거나 출세길을 뜻해요. 구름 가운데 한 힘이 돕는다. 아, 출세길을 어떤 사람이, 한 사람이 또는 하나의 어떤 힘을 가진 사람이 나타나서 나의 출세길을 돕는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일은 늘 길들임, 길들임으로 인해 이르니 엉겨서 완성된 서리를 밟을까 경계하라. 선하게 하면 응당 복이 남고 선하지 않게 하는 거는 재앙을 남김이 있다. 그래서 길들인다 어쩐다 하는 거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협자글께서 나왔던 거를 이제 그 설명을 하는 거거든요. 뭐냐면 익히고 배운다 이런 말을 이제 말하는 거예요. 익히고 배운다. 협자글께 뭐냐면 미숙한 사람이 시경과 서경을 익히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익힌다 이렇게 돼 있죠. 익힌다라는 건 뭐예요? 길들여 나간다. 내가 그거를 알게 된다. 이런 것들이 시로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아, 내가 선하게 행동하면 복이 남게 되고 여유가 있다 이거죠. 네, 선하지 않게 하면 재앙을 남긴다. 자, 하락이수에는 재앙이라는 단어가 여러 한자로 쓰이거든요. 그런데 어떻든 보편적으로 이제 재앙, 재앙, 재앙이라는 말들이 나오면 이 재앙은 항상 굉장히 큰 어떤 문제를 말해요. 뭐 법적인 문제도 생길 수가 있고, 어떤 범죄에 연루될 수도 있고, 네, 심하면 뭐 이렇게 도둑이나 강도를 만날 수도 있고, 또는 집에 화재가 날 수도 있고, 이제 나중에 저희가 하다 보면은 그 집에 이제 불나고 이런 것도 다 이게 특정한 한자들이 있어요. 글자들이 있어요. 이 글자가 있으면 집에 불이 납니다. 이런 글자들이 있거든요. 근데 어떻든 재앙은 이제 그런 것들을 보편적으로 다 말하는 거죠. 근데 여기에 남김이 있다. 이거면 아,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생긴다. 그래서 착하게 살아야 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왜 그러냐면 중지곤의 이 효 자체가, 이 괘 자체가 음기가 워낙에 강하기 때문에 내가 나쁘게 살면 이 음기가 너무나 강해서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쳐서 안 좋은 일이 커다랗게 일어나요. 근데 내가 선하게 살면 이 음기의 기운이 전체적으로 우 와가지고 선하게 사는 쪽으로 힘을 또 북돋워줘요. 그래서 좋은 사람도 만날 수가 있고, 구름에서 구름 가운데 한 힘이 나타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중천건은 양의 힘, 남성성의 대표, 중지곤은 음의 힘, 여성성을 이게 대표하는 힘이에요. 그러니까 여성성을 대표한다고 해서 이게 그냥 유약하고 연약하고 이런 게 아니라, 네, 어떤 그런 힘에 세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런 힘이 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